자, 세 가지 항목 꼭 기억하시면 되겠죠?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오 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생활팁에 대해서 말씀드린 시간인데요. 오늘은 스마트폰 키보드 설정 변경, 영문 자동 대문자 해제란 주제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에서 영문을 입력할 경우 첫 글자가 자동으로 대문자로 변경되어 회원 로그인 등 사용하는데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 영문 자동 대문자 해제 방법과 함께 유용한 몇 가지 키보드 설정 변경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스마트폰 키보드 주요 기능 설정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드로이드 기준이고요. 첫 번째로 영문 자동 대문자 전환 해제 방법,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첫 문자를 무조건 대문자로 만드는 설정을 해제하는 방법 말씀드릴 거고요. 키보드 형식 변경, 입력 방식, 특히 한글 입력을 쿼티나 천지인으로 변경하는 방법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문구 추천, 문구 대체, 맞춤법 검사, 문구 입력 시 오류를 수정하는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스마트폰 키보드 영문 자동 대문자 변경 해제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면 제 휴대폰을 캡처한 건데요. 보면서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원 로그인할 때 문제가 생기는 것들을 말씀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바탕화면에 있는 구글 크롬 앱을 눌러서 구글로 접속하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동아일보를 검색을 했습니다. 아무데나 상관없는데 일단 동아일보 들어가서, 자, 로그인 자리가 맨 밑에 있어요. 쭉 내리시면은 맨 밑에 로그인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이디 비밀번호 입력 라인이 있는데요. 아이디를 터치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키보드가 뜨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제부터 한글로 돼 있으니까 한영키 눌러서 영문으로 바꾸게 되면 이 첫 번째 자리에 무조건 이렇게 대문자를 표시하게 됩니다. 근데 아무 글이나 한번 입력을 하게 되면, 숫자도 상관없이 입력을 하게 되면 이렇게 자동으로 소문자로 바뀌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무조건 소문자가 아니라 대문자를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문장을 입력해도 계속 소문자로 유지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다른 곳을 클릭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는데, 이 위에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이 있습니다. 설정인데요. 들어가시면 키보드 설정 화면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 화면에서 밑에 있는 기타 입력 옵션을 들어갑니다. 그럼 자동 대문자 전환이라고 있는데요. 요게 영문 대문자로 자동 전환하는 기능이니까요. 요걸 한번 터치해서 끄면 됩니다. 끄고서 다시 한번 아이디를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요번은 누르자마자 바로 소문자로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대문자로 변경 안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입력해도 그대로 소문자로 되어 있고요. 연결해서 스마트폰 키보드 형식 변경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똑같은 입력 화면에서 이 톱니바퀴로 들어가시고요. 자, 요번에는 기타 입력 옵션인 메뉴에 있는 언어 및 키보드 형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저 한국어, 영어 이렇게 있는데요. 보통 한국어를 많이 바꾸기 때문에 한국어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여러 가지가 쭉 있는데요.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쿼티랑 천지인, 천지인 플러스인데요. 천지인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천진을 바뀌었고요. 똑같이 입력화면 들어가서 보면은 요렇게 자음 모음이 나눠서 입력하는 방식으로 하는 거, 예전에 피처폰부터 쓰던 방식이기 때문에 익숙하신 분들도 있고 휴대폰 형식이라서 빠르게 입력하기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고요. 다르게 들어가서 다시 쿼티로 바꿔오게 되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제 피씨에 있는 키보드 자판이랑 똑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이게 더 편한 사람은 이걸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문구 추천, 문구 대체, 맞춤법 검사 변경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있는 문구 추천은 활성화할 경우 입력한 문구와 비슷한 문구를 보여주고 선택이 가능합니다. 원래는 활성화되어 있는데 이렇게 끄게 되면은 자, 키보드 자판 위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냥 설정화면으로 뜨는데, 자, 문구 추천을 활성화하신 다음에 아무 문구나 입력하게 되면 여기 말이라고 입력을 했는데, 그러면 말도 말씀대로 그리고 말 이모티콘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관련된 용어가 나와서 이걸 선택하게 되면 바뀌게 되죠. 다음으로 설명드릴 건 밑에 있는 문구 대체입니다. 들어가서 보시면은 내용을 입력하면 추천 문구가 나타납니다. 스페이스 키, 엔터키, 문장 부호를 누르면 선택된 단어가 입력됩니다. 이렇게 나오죠. 변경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 한국어, 영어 돼 있는데 둘 다 활성화시키게 되면은, 자, 요건 메모장인데 입력창에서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저 같은 거는 이제 어이가 없다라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어이가 맞지 않습니까? 근데 어이라고 많이 틀려서 쓰는 분들이 있어서 일부러 이렇게 입력을 했는데요. 여기부터 이게 밑줄이 가 있는데 제가 어이만 입력을 했는데 얘가 자동으로 어이가라고 바꿨습니다. 이렇게 글자를 더 집어넣어서 잘못된 문구를 바꿨는데, 요거 활성화된 거를 다시 끄고 입력을 하게 되면 어이없다라고 입력하면 정상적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만약에 제가 어이라고 쳤을 때 잘못된 글자를 고치려고 한다면 이 어이가 맞죠? 아까 문구 추천 기능에서 여기를 터치하게 되면은 글자가 변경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밑에 있는 맞춤법 검사를 눌러보면은 이런 설명입니다. 확인이 필요한 절차를 빨간색 밑줄로 표시하고 단어를 제한합니다. 그래서 이건 기본적으로 설정하는 게 낫겠죠. 왜냐하면 내가 입력한 글자를 틀려다가 판단되면 빨간색 밑줄로 표시가 되니까 문제가 없다면 그냥 넘어가고, 틀렸다고 생각하면 아까 문구 추천으로 바꾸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스마트폰 키보드 설정 변경할 경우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키보드 색상, 모드 크기와 투명도 등 키보드 형태를 변경하는 설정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 밑에 쪽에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서 그냥 자세히 설명드리진 않았습니다. 필요하시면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요. 문구 대체 설정의 경우 원하지 않는 단어로 자동 변경할 수 있어 해제를 권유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이가 없다는 건 잘못된 글자면은 어이로 바꿔야 되는데 그대로 놔두면서 글자만 더 추가 형태로 돼서 뭐 썩 맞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제를 권유드리고요. 자동 대문자 기능 같은 경우에도 영문 문장 작성에는 유용하나 휴대폰에서는 해제를 권유합니다. 영문 문장을 많이 작성하지 않을 경우에는 굳이 활성화하지 않더라도 쓰는데 크게 지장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키보드 설정 방법, 영문 자동 대문자 해제라는 주제로 설명드렸는데요. 자, 세 가지 항목 꼭 기억하시면 되겠죠? 먼저 영문 자동 대문자 변경 해제하는 방법, 키보드 입력 상태에서 이 톱니바퀴 누르신 다음에 기타 입력 옵션 들어가셔서 자동 대문자 전환, 이거 해제하면 된다. 간단하죠? 자, 두 번째 키보드 형식 변경하는 방법, 쿼티를 할 거냐 천지인 할 거냐인데 아까 똑같이 들어가신 다음에 언어 및 키보드 형식 들어가셔서 한국어를 쿼티나 천지인을 바꾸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문구 추천, 문구 대체, 맞춤 검사 세 가지 다 말씀드렸는데 문구 추천이랑 맞춤 검사는 활성화시키고요. 문구 대체는 끄는 게 좋겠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